고추 한 근 18,000원, 고춧가루 한 근 20,000원. 양산TV 말만 하시면 더 챙겨드립니다. 주문 전화 010-3885-3045.
학교법인 성심학원의 노찬용 이사장이 지난 4일 부산시청 대강당에서 열린 2025년 양성평등주간 기념식에서 제27회 부산여성상을 수상하는 영예를 안았습니다. 부산여성상은 여성의 권익 증진과 지역사회 발전에 크게 기여한 인물에게 수여되는 부산시의 권위 있는 상입니다. 노 이사장은 사학경영인으로서 학교법인 성심학원의 수익사업 다각화와 안정적인 재정기반 마련을 통해 영산대학교를 동남권 대표 명문사학으로 성장시키는 데 기여했습니다. 또한 한국대학법인협의회 제10대 회장에 이어 현재 제11대 회장을 맡아 사립대학의 자율성과 경쟁력 강화를 위한 정책 제언 및 제도 개선에도 앞장서고 있습니다. 지난 2008년부터는 국제전문직 여성봉사단체인 국제존타에서 활동하며 여성 권익 증진과 사회공헌에 꾸준히 힘써왔습니다. 특히 영산대학교 AFP 미래융합 최고위 과정을 개설해 지역 여성 리더 양성에 힘써왔으며 아너 소사이어티, 문화사랑 K프렌즈, 코리안 챔버 오케스트라, PDI 인간개발연구원, 세정나눔재단 등 다양한 문화예술단체와 나눔 활동에 참여하며 나눔의 리더십을 실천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부산고등법원 조정위원, 법무부 부산출입국관리사무소 재한외국인 사회통합위원, 산림청 정책자문위원 등 공적 영역에서도 활발히 봉사하였습니다. 노 이사장은 수상 소감을 통해 이 상은 각자의 자리에서 묵묵히 헌신하며 사회를 밝히는 모든 부산 여성들을 대신해 받는 것이라 생각한다면서 앞으로도 지역사회와 함께 성장하며 더 따뜻한 부산을 만드는 데 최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양산TV 구독해주세요.